이사 가려고 보증금 돌려달라 했더니
뭐래?
집주인이 벽지 오백만 원 내놔? 이러는 거야.
뭐야, 그거 사기 아냐?
맞아. 내가 사진 찾아보니 벽지 원래부터 그랬던 거야. 완전 터졌지.
그래서 어쩐 거야?
일단 계약서 꺼냈지. 원상복구 조항 꼼꼼히 체크. 집주인 거짓말하면 이걸로 끝낼 수 있어.
오, 똑똑한데. 또 뭐 했어?
이사 올 때 찍은 집 사진 꺼냈지. 벽지 상태 증명 완료. 사진 없으면 지금이라도 찍어.
그 다음엔?
내용 증명 보냈어. 인터넷에서 양식 다운받아서 따. 집주인 이거 받고 바로 쫄았지.
진짜, 결과가 뭐야?
보증금 오백만 원 전액 돌려받았다. 웃긴 건 집주인이 겁나서 커피 쿠폰까지 보냈대.
미쳤네. 너 천재 아냐?
보증금 떼일 뻔했으면 계약서, 사진, 내용 증명 이 삼 콤보로 끝내버려.
구독, 좋아요 필수!
당연하지. 우리 돈은 우리가 지킨다.